한성컴퓨터 WQHD 1500R 120Hz 게이밍 커브드 모니터는 게임과 영화 감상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Artlist.io.
3440x1440 위 WQHD 해상도와 21:9 ultrawide 화면비는 몰입감을 극대화하며 1500R 곡률로 시각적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165Hz의 고주사율과 1ms 응답속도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VA 패널은 뛰어난 광시야각을 자랑해 어떤 각도에서도 선명한 색감을 유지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디자인 또한 슬림 베젤과 메탈 스탠드로 세련됨을 더해 게이밍 환경을 완벽하게 완성합니다. 구매자들은 모든 면에서 만점이라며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